노래방들이 저를 피하더라고요. 그게
아, 네. 아침 식사 보장합니다.
어.
컨셉 계속 유지하실 건가요?
저는 근데 사실 일 등이라서 <laughs> 장을 근데 생각보다 진짜 저희가 크게 봤잖아요? 이십 인분 산 것 같은데.
어우.
그리고 지금부터 저녁 시간 전까지
진짜 이상한 사람들 같다.
공도둑이야 뭐야?
Introduce myself.
안 좋아지는 것 같아. 얘 일부러 그러잖아.
아니야.
잘한다.
아, 이거 진짜 어렵네. 아, 나, 나와요.
남자? 여자?
준호야! 머리 비워라, 불을 지펴라.
형이 상어, 상하 형이 많이 먹는 거. 중 문어, 문어 타코야키.
나이스.
내가 다 맞출게.
오케이.
자기야, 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.
팔,
영, 영, 영. 말고.
뭐야?
노예 반대. 노 팟캐스트.
팬티?
오토매틱 말고.
대충 말을 해!
민서 박사?
아, 패스, 패스. 노는 게 제일 좋아. 노는 게 제일 좋아! 소왜!
도와.
어. 포기하자. 포기하자.
끝났어?
마지막 순서 잠자리 복불복 시간이.
와.
어, 죄송합니다. 이것도 스텝인가요? 네. 어, 죄송합니다. 아닌 것 같은데? 네. 어, 죄송합니다. 아닌 것 같은데? 네. 죄송합니다. 오씨. 어, 어딨어? 아, 뭐야? <laughs> 이거 있어요?
뭔가 소리가 들렸?
아니야 아니야. 뻥치고 있는 거야 지금.
스텝입니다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스텝입니다.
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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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야, 다 어딨냐? 어? 어?
Hi.
와, 여기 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.
자, 준호 씨, 삼 분 잘하셨습니다.
갖고 왔어, 갖고 와. 갖고 와. 갖고 와.
갖고 와.
아, 아파, 아파, 아파.
어! 너무 지겨워.
빨리 찍으세요. 선착순입니다. 음? 비슷한데요? 이거 얘만 틀렸어. 그랑 준호는 기억이 안 나. 준호 귀걸이 사줬고 리버는 진짜 기억이 안 나.
그때 내가 울었던 것 같다. 이거 들으면 전화해줘.
준호랑 리버가 목소리가 되게 좋아가지고 이 곡이랑 되게 맞는 것 같아요. 전화 걸면서 나.
내 나이는?
어.
찍고 있어?
어.
찍고 있어?
뭐라고요?
인사를 드려볼게요. 우리 막내 준호부터.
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노매드 준호라고 합니다.
막내 준호.
우선 뭐 공백기 동안 계속 연습했죠, 저희 다 같이. 저 아니 그 진짜 일주일 있잖아요. 그 정도 웬만하면은 그 정도 쉬는 거 말고는 계속 평일에 나와서
살짝은 어색해요.
고일머리요. 어, 리버가 없었긴 했지만
네, 저희가 이제 드리면 좋을 테니까요. 이번 스토는 그래도 어느 정도 협의가 됐잖아요.
네, 회사와 협의가 된.
근데 이제 뭐 저희가 얘기하다가 신나면은 뭐 그냥 혹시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?
내가 그때 내가 어렸던 것 같아.
어, 네, 어려요. 네.
잘 모르기에 무척 답답했고. 하지만 그 시간들이 너무
좀 안 보이는구나 했는데 그래도 단체에서는 나왔죠. 좀 안 보이는구나 했는데
그죠.
그래도
Next, Junho.
준호, 내가 이거 줄게.
제 차례인가요? 나, 나 먼저 볼까?
그 일 번, 이 번 뒤에 있으니까 앞 사람에게 주시면
응, 그게 이게
아하.
넌 알고 있잖아, 너.
읽어드릴게요.
알고 있으니 보여줬잖아.
그리고 다음날 그 도희 형이 그 뮤비 찍으면서 계속 저보고 잘생겼다 이렇게 했었는데 그 다음날 되자마자 아, 어제는 분명 잘생겼었는데 왜 이러지?
저랑 분명히 도희가 그랬어요.
계속 계속 그랬어요.
어제만한 임팩트는 없는데?
나를 이렇게 만들어버린다고? 오케이.
네, 첫째 날
끝인가요?
저도 아니 저도 이렇게 사실 사진들이 이렇게 잘 나올 줄 감히 예상도 못했는데.
잘생겼어. 할 말이 없긴 해. 또 자기가 아까 잘생겼어. 나 이때 딱 뭐라 해야 돼? 이거
이걸
왜 이렇게 발발 <laughs> 손을 왜 이렇게 떠시나요?
너, 너 괜찮아? 너 괜찮아?
아, 요즘에 살짝 수전증이 있어가지고.
괜찮아 너?
아까 그 전화 저희 프로모션 할 때
와, 어렵다.
이거는 근데 형이 알지 않아요? 형이 계속 디렉 봐주고 했으니까.
아, 네. 아니야, 이거는 직원분들 해주시.
직원분들이
어, 직원분들 해주시.
아, 그래요?
아,
만, 만관부.
만관부.
만감부.
세 번째 질문입니다. 솔직하게 이번 Call Me Back 컨셉 주인공은 나다 싶은 사람 자신 있게 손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다들 주인공이시잖아요.
그쵸, 다 주인공이죠.
아, 아, 다 그런 거였구나.
아쉽네요.
아하, 아하.
아.
저희가 이것도 스포 아닌 스포가 됐을 것 같아요. 이건 준호가 대답한.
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은 이제 컴백은 또 처음이잖아요. 그 데뷔하고 나서 다시 이제 네 데뷔하고 나서 다시 이제 새로
목소리 조금 더 키워줘요.
익숙한, 어.
성장한 노매드.
댓글 중에 더 잘생겨진 얼굴이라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요?
야.
잘생기긴 했어요 요즘.
어, 좀, 요즘.
아, 확실히 일 집 때에 비해서 뭔가 좀 더 좀, 예, 된,
리지야 리지. 지원이를 뽑은 나랑
네.
음.
둘 다 이유가 똑같을 것 같아.
형은
파, 파격적인 게 있다.
아, 그런 이유.
그냥 이거로 끝낼게요. 파격적이다.
이게 전혀 예상이 안 갈 그림이 있어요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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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까지 거기까지.
오케이, 오케이.
네, 딱 여기까지.
음, 저를 뽑으 저희가 이제 이번 컴백을 통해서 성취하고 싶은 목표가 있는지.
아니,
이거는
그럼 딱 한 포즈로 그냥 하.
포인트.
이거 마지막 그 엔딩에 엔딩에 이제
마지막.
네, 있잖아요.
그거를 손을 전화로 해보자.
네.
어때?
아,
아, 오케이.
Seven, eight.
다 손 이상하게 했다.
딱 이 정도인 것 같아요.
나 손 이상하게 했어.
사실 궁금한 것은 크게 없는 것 같고 바, 바라는 점?
넥스트.
아, 이, 한국말 안 끝났어요. 한국말, 한국말 끝까지 들어봐요. 궁금한 점보다 약간 바라는 점이라 해야 되나? 그냥
어.
네, 그냥 뭐 계속해서 열심히 저희 음악 즐겨주시고,
나 잘못 들은 즐겨주시고 즐겨주시고 죽여주시고가 아니라 즐겨주시고예요.
아, 아, 즐, 즐겨주시고, 아, 즐, 즐겨주시고, 아, 그, 어, 음, 예, 즐겨주시고, 예, 앞으로도 정말 많은 기대.
즐겨주시고.
어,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 물 되게 매혹적이게 드시네요.
아, 아, 그러면 다음 사람 이제.
준호?
아, 그 원래 한 명씩이면은 이 앞에 나와가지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저 했어요.
십 종 세트, 십 종 세트 나갑니다.
다음 질문입니다. 네.
애교. 띠드버거 좀 사달라고 하세요.
띠드버거.
띠드버거 한번 갑시다.
자.
어, 어떤
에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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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나 패는 재미로 사는 게 아니야.
Let's go.
응? 너무너무 좋았다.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.
아, 그쵸. 네.
더 하고 싶다 말이야.
네.
그다음에 준호 성격상 아마 준호 약간 성격이면은 앨범도 한번 하고 싶었을 것 같은데.
아, 근데 저는 앨범.
지금까지.